미안하지만 고든, 나는 지금 좀 바빠.
제발 실험이 끝날 때까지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Chaos Control!
안 돼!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
Chaos, Chaos Control! Huh?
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? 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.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 안 돼. 그쪽으로 가지 마.